안녕하세요. 자동차 고르는 남자 차고남입니다. 요즘 전기차 인기가 시들해지면서 신차 시장에서도 할인폭과 보조금이 늘어났으며 중고차 시장에서도 계속해서 전기차의 감가폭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도 전기차가 갖고 있는 경제성을 생각한다면 주행거리가 많으신 분들이라면 전기차 구매를 고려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제 생각에는 1년에 주행거리가 한 10,000km 정도 된다면 가솔린차를, 2만 km 정도까지는 하이브리드를, 4만 km 이상은 무조건 전기차가 맞지 않나 생각합니다. 물론 하이브리드 차는 중고차 감가가 적기 때문에 3, 4년 만에 차를 처분한다면 주행거리가 짧아도 하이브리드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전기차의 충전비는 가솔린 차량 유류비의 대략 6분의 1 수준입니다. 하루에 왕복 100km를 출퇴근하시는 분이 있는데 한 달 충전비가 10만원 안 넘어간다고 하니 출퇴근이 길다면 한 번쯤 전기차 구매를 생각해봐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1000만원 후반에서 2000만원 초반에 살 수 있는 400km 이상 주행거리를 가진 전기차 4대를 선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시작 전에 제 채널 시청자 중 95%가 구독을 하지 않는데 5,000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차량은 코나 EV입니다. 64kWh의 배터리가 적용되어 있고 1회 충전 주행거리는 406km입니다. 64kWh면은 감이 잘 안 오실 것 같은데 일반적인 가정집이 대략 한 달에 300kW를 사용하니 64kWh면은 대략 일반적인 가정집에서 일주일 동안 사용할 전기를 저장할 수 있는 엄청나게 큰 용량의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바닥에 64kWh나 되는 두꺼운 배터리 팩을 깔았으나 차체를 높여 내연기관 대비 공간 손실이 많이 없습니다. 하지만 내연기관 전용 플랫폼에서 생산된 차량이다 보니 아래쪽에 배터리 팩이 살짝 보입니다. 그리고 차체를 높이고 아래쪽에 배터리를 깔았기 때문에 뭔가 꽁충한 실루엣과 차 무게도 늘어나고 차고도 높아졌기 때문에 하체 세팅을 조정했지만 일반 내연기관 코나 대비 승차감이 나빠졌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과거 코나 EV는 화재가 발생하여 리콜되었던 이력이 있습니다. 코나에는 LG 에너지 솔루션이 공급하는 배터리 팩이 들어가는데 당시 이 동일 사양의 배터리가 GM에서도 문제가 되었기 때문에 LG는 현대와 GM에 천문학적인 교체 비용을 지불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 공식 발표는 중국에서 생산한 배터리 특정 로트에서 제작 결함이 발견되어 리콜한다고 했으나 제가 당시 LG 에너지 솔루션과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어 에너지 솔루션 담당자에게 물어봤는데 향후 비즈니스 관계를 위해서 인정을 했지만 LG에서도 뚜렷한 원인을 찾지 못했고 문제의 로트에서 불이 난 코나와 동일한 조건으로 반복 재현 시험을 했을 때 화재가 일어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여튼 코나는 1차로 배터리 컨트롤 모듈과 펌웨어 업데이트 리콜을 진행했고 이후에도 화재가 계속 발생하여 불량 로트로 의심되는 차량의 배터리팩 자체를 교체하는 2차 리콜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문제되는 로트는 다 배터리팩이 교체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급작스러운 단종과 화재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동일 사양의 다른 전기차보다 감가가 많이 된 편입니다. 코나의 차 크기는 4.18m로 아담한 편이라 트렁크와 뒷자리 공간을 기대하기 어렵지만 주로 조수석에 사람을 태우거나 나홀로 출퇴근하기에는 충분한 크기의 차량입니다. 코나 전기차 오너 평점은 8.1점인데요. 뒷자리와 트렁크가 좁다는 평이 많았고 경제성이 좋다는 평가도 눈에 많이 보입니다. 이 차의 신차 가격은 5,200만원인데요. 당시 보조금 대략 1,800만원을 감안하면 3,400만원에 구매 가능했을 것입니다. 현재 중고차 시세는 2,000만원 초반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현대는 전기차 전용 부품 보증을 10년에 16만 킬로까지 해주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 매물이 이보다 낮은 연식과 주행거리를 갖고 있어 중고차를 사는 입장에서 든든한 게 있습니다. 두 번째 차량은 니로 EV입니다. 니로 EV는 코나와 동일한 64kW급 배터리가 들어가 385km의 공인 주행거리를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오너들은 400km는 가뿐히 넘는 주행거리를 갖고 있다고 평했습니다. 니로는 코나보다 좀 더 전동화를 위한 설계가 많이 진행되었는데요. 니로는 하이브리드 모델이 베이스고 EV도 염두에 두고 개발되어 코나보다 높은 완성도를 가졌습니다. 니로는 다행히 별다른 배터리 이슈는 없었습니다. 코나에는 대부분 LG 에너지 솔루션의 배터리가 들어갔고 니로에는 SK이노베이션 배터리가 사용되었는데 SK의 배터리는 아직까지 사고를 제외하고 화재로 문제된 적은 없습니다. 니로의 장점은 배터리 외에도 코나 대비 넓은 차체입니다. 당시 스포티지보다 긴 2700mm의 휠베이스를 갖고 있어 실내도 넉넉하고 전장도 코나보다 20cm가 더 길어서 트렁크 용량도 캠핑이나 차박 등 충분히 활용 가능한 수준입니다. 다만 커진 차체로 주행거리는 385km로 코나 대비 20km 정도 짧으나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체감이 될 정도의 차이는 아닙니다. 니로 EV의 오너평가는 8.5점인데요. 코나는 공간이 작다는 말이 많이 나왔는데 니로는 그런 후기가 없습니다. 오히려 수납 공간이 충분하고 경제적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하지만 니로답게 디자인 부분이 확 깎였습니다. 저것만 아니었어도 8점대 후반은 무난히 나왔을 텐데 좀 아쉽네요. 니로 EV의 신차 가격은 5,200만원이었습니다. 최대 구매지원금 1,800만원을 빼면 코나와 비슷한 3,400만원에 구매 가능했을 겁니다. 현재 니로의 중고차 시세는 2,000만원 중반입니다. 넓은 공간과 큰 이슈가 없었기 때문에 중고차 가격 방어가 잘 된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니로 EV의 고질병인 타이어 편마모가 있는데 중고차 구매 시 타이어 편마모가 보인다면 좀 고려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차량은 쉐보레 볼트 EV입니다. GM은 LG와 협업을 통해서 전기차 개발에 상당히 발을 일찍 들여놓았습니다. 아마 본격적인 전기차를 개발한 업력으로 따지면 GM이 가장 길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초기에는 다들 내연기관 플랫폼 베이스로 전기차를 개발하였으나 볼트는 전기차 전용 플랫폼으로 제작되어 아무래도 다른 전기차보다는 완성도가 높습니다. 다른 브랜드에서 28kWh급 등 작은 배터리 용량을 개발할 때 GM은 처음부터 60kWh급 배터리를 탑재할 수 있는 플랫폼을 개발했습니다. 볼트 EV의 크기는 코나와 비슷한 4.16m입니다. 다른 차들은 SUV 기반의 차체를 사용했는데 전기차 특성상 두꺼운 배터리를 아래쪽에 깔아야 하기 때문에 전고가 상대적으로 높은 SUV를 가지고 전기차를 만들 수밖에 없었는데 볼트 EV는 전기차 전용 플랫폼답게 다른 차들과 달리 껑충한 실루엣이나 실내 공간이 좁아지는 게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 코나는 비슷한 크기임에도 불구하고 실내는 코나보다 넓어서 장거리 출퇴근용 차량으로 아주 적합한 크기입니다. 볼트 EV의 오너 평가는 8.6점인데요. 오늘 소개한 차 중에 가장 높은 점수입니다. 생각보다 오너들의 공간에 대한 불만이 없는 것도 눈에 띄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오너들이 가장 만족하는 부분은 주행 성능입니다. 내연기관 아반떼 스포츠보다 출력이 우수하고 같은 전기차로 비교한다면 모델3 스탠다드 모델보다 빠릅니다. 신차가 3,800만원이었던 볼트 EV의 중고 시세는 1,000만원 후반입니다. 20년식 이후의 배터리 용량은 66kWh로 증가하는데 이러면 중고 가격은 살짝 뜁니다. 볼트 EV는 다양한 장점이 있지만 다만 스파크 같이 보이는 외관과 히트 펌프가 없어 겨울철 주행거리가 많이 감소하는데 인증 주행거리는 383km인데 여름에는 480km, 겨울에는 300km 정도 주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마 히트 파이프 없는 게 중고 가격에 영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전량 수입해오기 때문에 사고가 나면 부품이 비싸서 수리 비용이 많이 나옵니다.
초기 구매 비용은 다른 차보다 저렴하지만 고장이 나면 어마어마한 수리 비용이 발생할 수 있으니 중고차 구매 시 고려해야 할 사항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차량은 아이오닉 일렉트릭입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세대의 차는 400km가량 갈 수 있는 60kWh급의 배터리를 갖고 있지만 아이오닉은 28kWh의 배터리가 적용되어 주행 가능 거리는 200km입니다. 16에서 17년식 아이오닉은 주행거리가 191km였는데 18년식 아이오닉부터 기존 배터리 로직 최적화로 인해서 주행거리가 하드웨어 변경 없이 191km에서 9km 늘어난 200km가 되었습니다. 19년식부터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38kWh급 배터리가 탑재되면서 주행거리가 270km로 더 높아지지만 이러면 연식과 신차 가격 때문에 중고차 가격도 2천만원 초중반으로 확 뛰기 때문에 가성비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일 충전할 수 있는 여건이라면은 18년식 아이오닉을 사는 것이 가성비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아이오닉은 1000만원 중후반에 시세가 형성되어 있는데 매물이 많지 않기 때문에 30분이면 모든 매물을 꼼꼼히 볼 수 있습니다. 니로와 같은 플랫폼을 사용해서 대부분 비슷한 성향을 갖고 있고 다만 니로 대비 2열 헤드 공간이 좀 좁습니다. 이 차의 오너 평가는 8.6점입니다. 두루두루 높은 평가를 받았고 제 눈에 띄는 오너 평가는 가성비 생각하면 불평할 수 없는 희대의 꿀차라고 생각합니다. 전기차 시기상조 소리를 듣는 이때 사서 몇 년 쓰다가 넘어가기에 딱 좋은 차. 저는 이 평가가 이 차를 대변하는 평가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차량은 아이오닉 일렉트릭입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